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합니다. 주의 영광의 영이 온 세상에 충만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영으로 이 세상을 변혁하고 계십니다.
아멘.
순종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순종의 영성으로 승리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는 세상의 요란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과 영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순종 여부에 따라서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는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의 길을 갈 때 우리의 불순종의 모든 요소가 제거되고 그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고 그 가운데서 풍요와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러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신명기를 간단하게 보면 이스라엘 광야 여정에 대한 그러한 것, 내용이 나와 있고, 그다음에 역사적인 부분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스라엘 율법의 반복, 거듭해서 되풀이해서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는 말씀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키시고 그 언약을 확증하시는 말씀이 이제 결론 부분에 앞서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우상숭배 요소를 제거하고 죄악의 요소를 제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의 예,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순종에 따르는 번성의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고 또 충성하기를 원하는데, 충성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충성한다는 것은 우상숭배하지 않고 우리가 모든 자기중심성, 교만함을 내려놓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할 것을, 헌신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불순종의 길을 걸어갔는데 이 사십 년 광야 여정의 그 시간을 통해서 그 역사에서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광야 여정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들어가게 될 땅이 있어요. 그 땅, 아름다운 땅, 그 땅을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광야에 훈련을 시키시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가나안 땅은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풍요로운 지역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산물이 풍성한 그러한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곧바로 즉각 우리에게 풍요와 평강과 번영의 기쁨을 누리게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즉각 이 은혜를 주시지 않는 것은 우리가 즉각 하나님이 엄청난 복을 받아 누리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했다는 그러한 자만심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자질을 갖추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서 모든 풍요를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모든 자질을 갖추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풍부한 은총을 누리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광야의 훈련. 우리가 고난을 겪지 않고 새롭게 얻은 땅에서 풍요를 경험할 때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내가 노력해서, 내가 잘돼서, 내가 잘해서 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은혜를 망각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철저하게 훈련을 시켜서 이제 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모든 은총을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켰잖아요. 애굽에서 건져주시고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할 수 있는데 광야에서 훈련시켰죠. 그들이 풍요와 안식을 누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누리는 풍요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들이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아, 우리가 이렇게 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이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을 충만하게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훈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성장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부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훈련을 통해서 무엇을 먹게 됩니까? 광야에서 내려주시는 생명의 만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변혁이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말씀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우리가 광야 훈련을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즉각 하나님의 풍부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끝없는 광야의 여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반드시 이 사실을 성도들에게 알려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그냥 다 잘 되고 형통한 길이 쫙 열리는 것이 아닌 거죠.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말라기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 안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자, 광야의 훈련은 겸손과 순종의 영성을 배우는 과정이에요. 생명의 원천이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먹는 기간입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생명의 만나는 우리의 영혼에 풍성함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영의 양식으로 우리는 배부르고 풍부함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에게 영의 양식이 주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이죠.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자, 광야 여정에서 필요한 양식이 있었죠. 육의 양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영의 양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을 공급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죠.
아멘.
우리는 광야의 훈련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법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 속한 모든 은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땅의 풍요로움만으로 우리는 영적인 풍부함을 누릴 수가 없어요. 우리가 땅에서 모든 것을 가지고 모든 예, 풍부한 것을 다 가질지라도 생명의 만나, 생명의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우리는 영혼의 갈급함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에요. 곤고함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가 필요해요. 그런데 먼저 풍부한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영의 양식을 먹을 때 우리의 생명이 유지되고 하나님께 속한 모든 풍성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속한 생명의 말씀을 끊임없이 공급받으면서 끊임없는 풍성함을 누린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는 영의 양식을 배부르게 먹고 성령의 권능으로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죠. 훈련을 받았잖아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그러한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수많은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광야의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통해서 완전한 승리를 보여줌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수많은 유혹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광야에서 시험은 사단의 완전한 패배로 끝났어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모든 시험을, 이 세 가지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십 일 동안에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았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을 보여주시고 승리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죠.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우리가 광야의 여정에서 훈련을 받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훈련을 받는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우리의 원죄 때문이죠. 우리 죄된 본성 때문에 그렇죠. 우리의 타, 타락된 그런 본성 때문에 그렇죠. 우리의 자기중심성을 내려놓지 못하는 교만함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죄가 없다는 것이. 근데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승리하심으로 우리도 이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훈련하셨는데 우리는 이 광야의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영적 성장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영적 성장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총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광야의 여정에서 순종과 겸손을 배우며 예비하신 은총과 승리의 기쁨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먼저 순종에 따르는 무엇이 있습니까? 번성의 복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람이 예비하신 땅을 차지하는 복을 주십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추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성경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계시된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의 자세를 가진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는 비결이 나는 것입니다. 겸손과 순종으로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이 약속하신 번성의 복을 받는 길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 말씀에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렇게 힘들게 연단하십니까? 왜 우리에게 광야의 이 고통을 주시나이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아멘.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길을 걷도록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 성령에 이끌려 사십 일 동안 광야의 훈련을 받으셨죠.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의 광야의 삶의 여정을 허락하세요. 우리에게 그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철저하게 깨닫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왜 이 코로나 시대적 상황 속에서 고통을 겪게 하시나이까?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은택을 누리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고난을 통해서 겸손과 말씀의 법도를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알게 하십니다.
아멘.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써 내가 주의 율례와 법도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 고난을 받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다는 것이에요. 고난 뒤에 그 하나님의 은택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과연 지키는지 순종의 여부를 하나님께서 테스트한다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언약 백성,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으며 잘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순종에 따른 복을 주시기 위해서 힘들고 긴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름다운 땅을 상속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 힘들고 긴 고난을 인내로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최종적인 완성의 구원의 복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가 시대적인 어려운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비난을 받기도 하고 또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지금 이 시대적 상황 가운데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을 당하고 있죠. 그런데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광야의 여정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의 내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어요. 내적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 양식, 생명의 말씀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외적으로 살아갈 때 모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갈 때 살아가는 거주지도 필요하고 모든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는 모든 이러한 은총이 필요하죠. 근데 우리가 광야의 여정에서 하나님께서 내적인 영적 양식과 외적인 삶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에게 계속해서 쏟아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생명의 만나를 내려주셨는데 내일 그것을 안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갈 때까지, 또 영원한 천국에서 풍부하게 누릴 때까지 계속해서 공급해 주십니다. 영적인 양식, 육적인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근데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과 믿음이 없으면 세상에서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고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는데 연단을 통해서 무엇을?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지혜, 이것은 무엇입니까? 누림의 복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속한 모든 풍성한 은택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것을 풍부하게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 안에 모든 풍부한 복을 누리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요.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모든 것을 영의 풍부한 은총, 영적인 양식으로 영이 배불러서 기쁜 찬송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고, 또 우리가 우리 세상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풍족하게 채워짐으로 그 만족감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광야에서 훈련하시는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이유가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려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 테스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고난을 통과하면서 예비하신 번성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힘든 이 시대적 상황이 끝나면 예비하신 은총이 부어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인내하심에 주님의 은총과 승리의 기쁨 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의 인생의 고난의 긴 시간이 끝날 때마다 순종에 따르는 복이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며 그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제 옥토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땅에서 누리는 풍요와 평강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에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coughs> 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멘.
아멘. 구절 말씀이 모자람이 없다는 것이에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이에요. 그 땅이 어떠한 땅입니까? 지하수가 넘쳐나고 흐르고 샘물이 나고 시냇물이 흐르는 곳.
광야의 사막에서 이러한 은총의 강이 흐른다는 것이에요.
아멘.
이것은 맨 처음에 창조하신 풍요로운 에덴의 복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가 에덴의 복을 상실했죠. 그래서 우리 광야에서 이 땅, 이러한 광야에서 고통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 충만한 에덴의 이 무한대의 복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광야에 같이 이 메마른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택으로 우리가 풍성함이 넘치고 말씀의 복에 속에서 말씀의 풍부한 복의, 보고 속에서 풍요와 평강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말씀의 보고 속에서 있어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원동력이 되시는 주님께서 말씀의 보고를 통하여서 부족하지 않은 영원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의미합니다. 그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식물이 풍부해서 모든 것이 풍부해서 영적인 양식, 육양식 풍부해서 아무런 결핍이 없는 부족함이 없는 풍부한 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아름다운 땅, 가나안 땅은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는 풍부함이 넘치는 곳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서 풍족하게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늘 감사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순종하면 우리가 어디 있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지든지 자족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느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아멘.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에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십구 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이러한 은총을 누리는 상태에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우리가 자족하며 풍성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 가나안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옥토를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풍부한 소출을 먹으며 감사와 찬양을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옥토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풍부한 소출을 먹으며 감사와 찬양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우신 가정과 교회, 나라, 민족, 세계 열방 가운데 겸손과 순종으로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며 하나님 풍성한 은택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로 가득 차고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주시는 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아름다운 땅, 풍부함을 누리는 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 땅에서 영의 양식을 배부르게 먹고 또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풍부한 은택 가운데 감사와 찬양을 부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나타내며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